네, 안녕하세요. 우리 대학부 지체 여러분, 임강호 목사입니다. 어, 공지 들으셨겠지만 안타깝게도 어, 수련회가 잠정 중단, 잠정 연기하게 되었습니다. 어, 원래 우리 계획은 이박 삼일로 외부에 나가서 수련회 하는 걸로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 코로나 확산세를 고려해서 교회 내부에서 하는 걸로 수정했다가 어, 이번에 사태가 조금 더 심각해져 가지고 일단 중단하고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아마 추후에 오월이나 유월쯤 공휴일 끼어서 또 다른 영적인 부흥회를 어, 할 것 같습니다. 어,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서는 추후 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너무 아쉽고 마음이 씁쓸합니다. 어, 열심히 준비하고 또 대비하고 있었는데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니까 참 힘이 빠지는데, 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더 미안합니다. 어, 제 역할이 어, 참 힘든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한테 영적인 갈급함을 채워드려야 되는데, 어, 그러지 못해서 참 너무 죄송하고, 어, 매주일 매주일, 어, 그런 상황 고려해서 더 힘을 내어서 또 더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연기되었던 수련회를 하게 될 때 그때 진짜 큰 은혜 달라고 매일매일 기도하고, 어, 그 시간을 대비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우리 열심히 준비한 임원들도 굉장히 힘이 빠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 열심히 연습하고 또 대비하고 있던 예배 팀원들도 참 많이 허탈할 거로 생각됩니다. 어, 우리 모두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아마 더 허전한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학부 지체들도, 어, 진행하는 우리 임원들과 또 예배팀 그리고 리더들, 목자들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스스로, 어, 신체적으로도 건강하셔야 되고 영적인 관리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어, 수련회라고 생각되는데 그 기회가 어, 빼앗기니까 제가 또 다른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또 신선한 방법으로 다가갈 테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아, 그리고, 어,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프지 마시고 또 저희 교육자들과 또 교회와 리더들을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꼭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무튼, 어, 이 짧은 동영상에 제 마음이 다 전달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주일날 교회에서 뵙도록 할게요. 이번 주일은 봄맞이 부흥회라는 행사가 있으니까 그 시간 통해서 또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어, 주말에 잘 지내시고 주일날 뵙도록 할게요. 또 현장 예배 못 나오시는 분들은 영상으로라도 예배 잘 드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